안녕하세요.
어, 무서워요. 왜 이런 걸 채우는. <laughs> 미나리 삼겹살. 과일 펀치가 뭐야?
혹시 제가 안 좋아하면 안 먹어도 되나요? <laughs> 저기 안에서부터 스타트하면 안 돼요?
네, 하겠습니다.
아, <laughs> 진짜.
하나, 둘, 셋, 스타트!
가면 나오세요. <laughs> 나오세요.
누나가 김치전하고 과일 펀치?
나 김치 살게. 김치하고 부침가루로 한다?
부침가루. 계란.
부침가루로 사고 물만 있으면 되지. 아, 계란 안 넣어.
그래?
계란 빼, 아, 계란 넣어?
계란이 안 넣으면 반죽이 안 되지 않나?
미나리하고 삼겹살하고 쌈장만 사.
쌈장?
어.
고추장도 사도 돼?
고추장?
어.
시간 되면 사.
아, 근데 삼겹살에 파채도 있어야 되는데? 파채하고 파채. 생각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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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니, 근데 김치전 할 때 계란을 넣어야 되는데?
어? 잠깐만. 이거 사도 되잖아.
밀키트 안 됩니다.
왜 안 돼요? 그런 거 없었잖아요.
밀키트 안 됩니다.
밀키트 살 거야, 밀키트.
안 됩니다.
그런 게 어딨어요. 밀, 밀 안 해주셨잖아요.
안 됩니다. 재료를 사셔야 합니다. 밀키트가 아니라.
여기 재료 추가할게요.
밀키트 안 됩니다.
안, 그런 말 없으셨잖아요.
시간 흐르고 있습니다.
밀키트가 안 돼요? 떡볶이 재료를 나보고 찾으라는데요? 누나! <laughs> 지율 누나! 나 떡, 떡이 안 보여. 감독님, 떡볶이 하실 때 뭐 넣으세요? 고추장도 사도 돼? 고추장. 카트요? 헉! 초고추장 샀어.
얘 왜 자기 것도 못 해가지고.
어? 저 이거 하나 먹어도 돼요? 한 번만요. 누나 지금 그런 거 살 때가 아니에요.
아니, 지금 돈이 남았잖아. 아니, 시간이.
그러면 오에스도.
계산대까지 삼 분.
와, 저 배신자 혼자 뛰는 거 봐. 누나, 이거 누나 좋아할까 봐 샀어요. 이건 제가 좋아하는 거고 이건 누나가 좋아하는 거.
너 그럴 시간에 떡이랑 오뎅을 샀어야지, 어묵을. 끝!
발냄새나면 말씀하세요. 신발 신을게요.
<laughs> 카메라 꺼주세요.
그 요리를 만드는데 필요 없는 재료들은 저희가 다 회수하겠습니다.
네?
아니, 영양갱 제가 솔직하게 샀거든요? 근데 전 영양갱 김치전 먹어요. 토핑으로.
어, 이건 죄송한데 진짜 같은 팀인데요. <laughs> 커버를 쳐줄 수가.
아니야, 봐봐.
저희가 아까 보니까 너무 재료가 부실해서 저희가 따로 메뉴에 대한 좀 재료를 준비했어요.
진짜요?
하고 저희랑 게임을 통해서 필요하신 재료가 있으면은 그거 가져가시면 될 것 같아요.
근, 근데 저희가 굳이 그걸로 괜찮다고 하면요?
시작!
네, 시작!
이건 뭐야?
잠깐만. 어. 아!
정신 차려.
화이팅 화이팅!
아니, 말로만 하지 말고 움직이라고.
아, 누나 씨 그거 할 때가 아니고 캠핑을 먼저 이걸 텐트.
이게 아니라고?
아! 항복. 아, 왜요? 누나, 근데 이거 땅을 우리가 파야 돼요.
땅을 왜 파? 거기 아니잖아, 그림이. 이거 뒤지? 그럼 여기 와서 해야겠지?
그러면 거기 땅 파고 있어봐요. 아, 진짜 거창한 것도 준비해 주셨네요.
여러분, 영상 찬스는 미션 없이 그냥 보시는 건데.
근데 한 번밖에 없으니까 저희가 최종까지 해보고 할 수 있는 데까지 해보고, 그러니까 말 좀 그만 좀 해주세요.
아, 정말요?
<laughs> 말 그만 좀 해주세요.
모르는 사이입니다, 저는.
그 희준아, 거기서부터 한번 잠깐만. 거기, 거기 주황 색깔 거기 넣어서 누나한테 줘. 그거 잡고만 있어봐.
제... 아,
됐어. 아, 이 색깔끼리 꼽아야지.
맞아요, 맞아요, 누나.
바보야.
바보요?
더 심한 말 안 나온 걸 다행인 줄 알아.
히.
그러면은 게임을 하나 할까? 자신 있지? 뽀덕이 잘 찾아?
네, 네. 보덕아, 보덕아. 어? 아, 나 뽀덕이, 뽀덕이 귀여워했는데 왜 이렇게 얄밉게 하고 있어, 애들 다?
찾았어?
아니요?
왜 걸어 다녀?
찾았어요, 누나! <laughs> 찾았어, 찾았어, 찾았어.
V, V 뽀덕이야? V 뽀덕이야?
어?
V야? V 맞아?
봐봐요, 사진.
V 맞아?
어?
어, 찾았다!
<laughs>
찾았다, 찾았다! 저희 세레머니 한번 하고 싶습니다.
하나, 둘, 셋.
맞아요? 왜? 왜?
사장님, 저희 뭐부터 하면 될까요?
어떻게 하면 돼? 손 대주셔도 될 것 같아요, 이제.
시키는 거 다 하겠습니다. 이거 다 풀을까요?
네.
아, 다시 다요?
다요? 이거 이렇게 벌리는 것 같은데? 아닌가?
아니, 이거를 엄마한테
이게. 이렇게, 어, 그렇게 벌렸어?
어, 하나.
오케이, 간다. 앞으로.
저 혹시 저희 몇 분 지났을까요, 피디님?
저희 이제 두 시간 정도 남았어요.
어, 괜찮아.
두 시간이요?
할 수 있어.
저 지금 눈이 떨려요. 한 번만 살려주세요. 어떻게 누가 뭐 시키는 거 다 하겠습니다.
탕수육 게임 하시고 찬스 하나 받아가시겠어요?
탕수육이요? 좋아요. 좋습니다.
도전! 탕, 육, 수, 탕, 육, 수, 탕, 육, 수, 탕, 육, 삼.
수, 탕, 육, 수, 탕, 육, 수, 탕, 육, 수, 탕.
네?
미션 실패!
다른 게임 없나요?
한 번 더?
그러면은 저희 토마토로 한 번 더 할까요?
좋습니다. 도전!
네, 제가 성공할게요.
네.
토, 토, 토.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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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아니, 토마, 토마, 토마.
뭐가 잘못했는지. 잠깐만요. 나, 잠깐만요, 잠깐만요. 누나, 잠시만요.
아니, 잠깐만.
나 뭐가 <laughs> 잘못했는지 모르겠어.
아니, 희준아, 너 눈은, 눈은, 너 눈 몇이야?
일 점 오요.
눈은 보여?
어.
그럼 이거 보이는 대로 설치해, 가서.
그래, 오케이.
제가, 제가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나 정말 뭐가 잘못했는지 모르겠어.
눈은 보이지?
어.
봐. 도전!
네, 먼저 성공해줄게요.
짜, 면.
장, 짜,
왜 이렇게 느리게 하세요? 짜, 면, 장, 짜, 면.
장, 짜, 면, 차, 명.
아까 차! 이렇게 명, 뭐예요? 명. 빠, 짜장 명 뭡니까? 명. 됐죠?
알겠습니다. 도전 성공!
인정. 그럼 빨리 이거 아시는 분 도와주세요.
누나, 나 눈도 안 보이나 봐요.
어, 감독님, 아까 그거 사진 패드 한번 볼 수 있나요? 네, 그 사진 저희 보여주셨던 이거 없었던 것 같은데? 이, 이거 뭐지?
네, 그거 사실 저희 이번에 의뢰
없는 거 맞죠? 아, 이거요? 피피엘 제품. 어? 이거 숯 맞나요? 숯 그런 거? 네. 코코넛 숯이요? 네.
연기가 안 나는
연기가 안 나요? 어, 진짜요? 어, 해볼래. 근데 저희 어차피 불을 이거 지금 피워야 되는데. 아, 제가 캠핑은 잘 모르지만 이건 알 것 같아요, 뭔지. 이거 그거구나, 부싯돌. 맞아요? 오. 이렇게 돌려서 불을 키우는 거구나, 불씨를 더 크게. 네. 감독님, 못하는 게 뭐세요? 어? 윈드풀이 뭐지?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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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지금 삼겹살 해야 되는데? 이 정도면? 혹시 이것도 딜, 저 가져도 돼요, 이거?
갑자기 폭약처럼 팍 될 것 같아요.
이 정도만 해도 붙을라나?
오. 우와.
어, 근데 내가 감, 이거 어떻게 꺼? 어, 어떻게 무서워. 어떻게, 어, 어, 어떡해요? 어. 근데 물. 야, 우리 다 물. 나 이거 붙이.
물을 안 사셨죠?
뭐예요?
네.
이건 당연히.
물을 준비했어요.
와, 진-
아, 근데 약수터 가도 물은 공짜인데 그건 조금.
이건 잠깐만요.
그거 게임 그냥 주세요.
음식점 가도 요즘 물은 공짜로 주세요.
에이, 안 되죠. 제일 중요한 게 지금 물이 없으면 아무것도 안 되는데 그거 저희
와, 오늘 왜 이렇게 얄미우세요, 피디님?
와. 와, 물 샀어야 됐는데. 아, 그럼 무슨 게임이었대요? 세죠?
네. 에? 누나?
어, 안 돼. 몇 바퀴야?
다섯.
아니야, 여섯이야.
여섯.
어.
일곱. 여덟. 아홉. 실패! 실패! 지금 물도, 물도 못 얻고 아까 저 그렇게 구박하신 거예요? 그녀는 갔습니다.
어, 지금, 어, 잠시만요. 어, 어, 어.
네, 희준 씨 준비되셨을까요? 야, 무용과. 무용과.
무용가의 자존심이다.
안 되는 거 알죠?
잠깐만, 잠시만요.
남자답게.
무용과 아니고 그냥 동아리예요, 동아리.
하겠습니다.
그걸로 그냥 하자.
가볼까요?
저는 무용 전공 출신입니다. 도전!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가! 조심해, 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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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나 뭐야? 어떡해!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저, 저 감독님들.
안녕히 계세요.
컷, 컷, 퇴근.
안녕히 계세요.
어떡해?
하나, 둘, 셋, 다섯,
아니죠. 아까 세, 잘못 세셨어요.
다섯, 여섯, 일곱,
일곱,
아니.
여덟, 아홉,
아홉,
아니, 아까 하나 빼고 세셨는데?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진짜로 지금. 아니, 아니, 아니,
열세.
뭐야, 이거?
아니,
아니, 원래 한 바퀴를 돌아야 맞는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 아니, 한 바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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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세요.
다시 다시. 돌기도 전에 한 번만 한 번만 다시.
다시 보세요. 제가 다시 해볼게요.
감독.
잠깐만. 하나, 둘, 셋, 넷,
하나,
화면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
여덟,
오!
세 개요?
퇴근은 솔직히 제가 잘못한 게 맞고, 근데 아니 제가 내가 잘못했으니까.
<laughs> 뭘 잘...
근데 이걸 찍은 거는 희준이는 제가 똑바로 셌어도 저는 이걸 했을 거라고 믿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 요리는 하되 저희가 먹고 싶은 거 딱 한 개만 딱 맛있게 먹고 편하고 기분 좋게 딱 해산, 이거 어떠세요? 그거 하나만요?
그거 하나만요?
헉!
어?
저 너무 좋죠.
좋아요. 감사합니다.
그게 제일 먹고 싶었어요. 네.
오, 피디님.
오, 좋아, 좋아.
헉!
오케이.
소리 봐봐요. 어떻게 진짜 캠핑 온 것 같아요. 이렇게 근데 편하게 해주셔도 돼요, 피디님? 내가 볼 때 다음화에 뭔가 어마무시한 게 기다릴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음, 음.
맛있어요? 수고한 공피디님께 제가 쌈 한번 싸드려야죠, 또.
배불러.
사실 알고 계시겠지만 저희 처음에 약속한 게 뭐였죠?
뭐였지?
처음에 약속한 거요? 기억이 안 나는데 뭐였지?
저희 처음에 세 시간 안에 텐트를 다 치고 어, 뭐 요리를 해먹는 게 저희의 딜이었죠.
너무 오래 있었어.
네.
근데 다들 아시겠지만 지금 뭐 조명 들어오고 지금 밤도 깜깜하고 오늘의 저희 미션은 어떻게 됐을까요? 자, 오늘 미션 실패!
근데 저희가 쌈 싸드렸잖아요.